자, 2019 수능특강 라이트 제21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Gateway부터 하겠습니다. 관계없는 문장 같은 거 나오기 좋은 지문이고요. 보행 중에 문자를 금지하는 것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입법을 하려고 그랬는데 뭐 입법이 그렇게 성공적이지 않았고 기술적인 시도를 하거나 아니면 도시 계획상의 어떤 시도를 하더라라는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 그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some city planning experts, 일부 도시 계획 전문가들은 call for 요구했다. legislation 입법을 against 뭐뭇에 반대하는, 문자 하는 것에 반대하는 while walking 걸어가는 동안 that would be followed by, be followed by는 앞에 A가 나오면 그 다음에 B가 나올 것이다 라는 뜻이죠. 순서대로 가는 겁니다. 자, 그런 입법을 요구했는데 입법을 대시 받고 있죠. 그것은 그 다음에 커다란 규범의 변화를 야기할 수도 있을 것이다. This recommendation, 이러한 추천, 권고는 is based on, 기초하고 있다. The assumption that, 자, that 이하라는 그러한 가정에 기초하고 있다. 동격의 that 되겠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즉 이러한 입법적인 변화가 is welcomed, 환영받을 것이다라는 그러한 가정에 기초하고 있다. 그러나 laws banning texting, 분사가 되겠습니다. banning 금지하는, 자, 문자를 금지하는 그 법안들 while walking 걸어가는 동안 그것은 failed 실패했다. 토론토, 아칸사, 일리노이, 네바다, 뉴저지, 뉴욕에서 다 실패했다. 즉 입법적 방법은 실패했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 시도에 관한 얘기예요. 투명 스크린 같은 거. Meanwhile, 한편의 뜻입니다. In the meantime 써도 괜찮고요. High-tech firms, 그러니까 그 하이테크 기술 가진 그런 회사들은 are developing technological solutions, 기술적 해결책을 개발하고 있다. To the problem, 그 문제. 주어 동사 콤마 ing죠. Offering a transparent screen, 투명 스크린을 제공하며 that allows, allow 스크린이 단수니까 s 붙은 거고요. allow 목적어 to가 되겠습니다. 보행자로 하여금 to see 볼 수 있도록 하는 what's going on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텍스트하는 동안, 그죠? 문자하는 동안 앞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는 투명 스크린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도시 계획상의 대처가 되겠습니다. Another direction, 또 다른 방향 for adaptation to the problem, 그 문제에 관한 적응을 위한 혹은 대응을 위한 또 다른 방향은 was provided 제공되었다 by city councils 시위원회에 의해서 via 무엇을 통해서 이 뜻이 되겠죠.
Better urban planning and interventions, 더 나은 도시계획과 개입을 통해서의 뜻이 되겠습니다. By way of 라고 써도 괜찮고요. To generate awareness, 인식을 고조시키기 위해서. Heighten이라고 써도 괜찮겠죠. Generate는 발생시키다 이 뜻이고요. 일부 도시들과 대학 캠퍼스들은 have put look up signs. 자, 위를 보세요 사인을 설치했다. In dangerous stairwells, 위험한 그 계단과 intersections, 교차로에서. 홍콩은 added, 추가했다. Announcements in its subway system, 그 지하철 시스템에서 어떤 발표를 추가했다. Recommending, 즉 권고하는 분사가 되겠습니다. That 이하를 passengers look around. 자, 보행자들은 주위를 둘러봐야 된다라는. 뉴욕시티는 reduce speeds for cars, 자동차의 스피드를 낮추었고 샌프란시스코는 fosters, 뭐뭇을 육성한다, 조성 중이다. Pedestrian only corridors니까 보행자 전용 복도를 만들고 있는 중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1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주변 사람들을 따라한다는 얘기예요. Conform이라고 CONFO입니다. FO. 무엇을 따라하다, 순응하다 이 뜻이 되겠죠. 자, most of the time, 대부분의 경우 we conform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입니다. 무의식적으로 우리는 순응한다. 주변 환경에, 주변 사람들에 순응한다. We don't even have to, not have to는 필요가 없다 이 뜻이 되겠죠. Think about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을 생각할 필요는 없다. We are monitoring others and adapting to them. Adopt가 아니라 adapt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지켜보고 그리고 그들에 맞춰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할 필요조차도 없다. 예를 들면, for example 앞에 있는 부분, 주제에 관련된 부분은 살짝 암기해 두시는 게 좋다고 그랬어요. Many people start to dress. 많은 사람들은 옷을 입기 시작한다. Like, 뭐뭐과 같은의 뜻이 되겠죠. 그들의 사장과 같은. Although, 비록 they don't realize it. 그들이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지만. Even more often, 더 자주 people unconsciously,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mirror, 역시 mirror, 흉내낸다 이 뜻이 되겠죠. 여기 보면 뭐 replicate 아니면 mimic 이런 것들도 다 흉내내다 이 뜻이 되겠어요. 그들의 사장의 nonverbal behavior, 비언어적인 행동, 즉 제스처를 따라한다. During a meeting, 미팅 동안에 using similar hand gestures, 비슷한 손 동작을 사용하며 혹은 or가 using하고 crossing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똑같은 다리를 꼬며 기타 등등. This is not crazy behavior. 빼고받기 나올 수 있는 문장이 되겠죠. 이것은 미친 행동은 아닌 것이다. 여기서 미친에 해당되는 것은 동의어가 abnormal, normal은 정상의, abnormal은 비정상의의 뜻이 되겠죠. 비정상적인 행동은 아닌 것이다. Indeed, 실제로, 아니면 on the contrary에서도 괜찮습니다. 그렇게는커녕의 뜻이 되겠거든요.
동의어는 아니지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실제로 in fact 같은 것도 쓸 수 있고요. 자, 그렇게는커녕 there does appear to, appear to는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there be 있는 것처럼 보인다. 어떤 진화적인 이점이 for those 어떤 사람에게 who mirror, replicate and mimic others 다른 사람을 흉내내는 사람에게는 진화적인 이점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빼고 밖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문장 위치 잘 기억해 두시고요. People who dress like their boss, 그들의 사장처럼 옷을 입는 사람들은 actually get paid more, 실제로 봉급을 더 많이 받고 and promoted, get promoted 연결되어 있습니다. paid랑 more quickly 더 빠르게 승진된다. When we mirror others, 우리가 다른 사람을 흉내낼 때 they like us more, 그들은 우리를 더 좋아한다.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the downside 그럼 단점이 되겠죠. Shortcoming 아니면 drawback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점은 that 이하이다. We behave in a more conformist fashion. 우리는 행동한다는 것이다. In a fashion은 in a way랑 같은 뜻입니다. 방식의 뜻이에요. 그래서 보다 순응적인 방식으로 우리는 행동한다라는 점이 단점인 것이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자, 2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민족주의의 어떤 위험성 같은 거의 얘기가 되겠죠. Perhaps 아마도 the strongest and most dangerous political force, 가장 강하고 가장 위험한 정치적 힘, 오늘날 세계에서 그런 정치적 힘은 내셔널리즘, 민족주의다라는 표현입니다. 민족주의 그러면 우리 민족한테는 굉장히 좋은 의미로 들리는데 약간 글로벌한 세계에서는 굉장히 국수주의, 좀 안 좋은 걸로 많이 통해요. 그래서 내셔널리즘이라고 했을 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민족주의는 is the belief of people, 사람들의 믿음이다. That 이하라는 동격이 되시고요. They have the right and duty, 그들은 권리를 갖고 있고 의무를 갖고 있다. To constitute themselves, 재귀 목적어 쓰고 있어요. 자신을 as a nation state, 여기 민족 국가가 되겠습니다. 민족 국가. State는 정치적 의미의 국가가 되고요. Nation은 민족을 의미해요. 그래서 하나의 민족 국가로 자신을 구성시켜야 될 의무를 갖고 있다라는 믿음이다. 종교, 언어, 그리고 이민의 역사 혹은 억압은 are among the shared experiences, 뭐뭐 중 하나이다 표현입니다. 이거 between 쓰면 안 돼요. Among 써줘야 돼요. 뭐뭐 사이에 의 뜻이 아니라 뭐뭐 중 하나일다 일 때는 among을 써줘야 됩니다. 공유된 경험 중 하나이다. 즉 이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민족주의를 요구하는 사람들은 that can cause 목적어 to 오형식이 되겠죠. People 앞에 a가 붙으면 국민이나 민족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민족으로 하여금 that 이하를 느끼도록 they ought to have their own state, 그들만의 정치적 국가를 가져야만 된다. should의 뜻이죠. ought는 라고 느끼도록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공유된 경험 중에 하나이다. 뭐 예를 들면 같은 종교, 같은 언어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 같이 박해를 받았어요. 그러면 자신의 국가를 꼭 가져야 되겠다라고 결심시킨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The situation of a French-speaking population of Quebec. 캐나다 안에 퀘벡 주가 있어요. 여기는 불어만 써요.
그래서 불어를 사용하는 퀘벡주의 사람들의 상황은 is a good example, 좋은 예이다. 빼고밖에 나올 수 있어요. 예로서 이제 퀘벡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의 언어하고 그들의 history of discrimination, 차별의 역사, in English dominated workplaces. 자, 영어가 지배하는 그런 직장에서의 차별은 set the Quebecois, 그 퀘벡 사람들을 apart, 분리되게 만들었다. set apart, 분리시키다의 표현이 되겠어요. 뭐뭐과 English speaking Canadians, 영어를 말하는 캐나다 사람들과. 1995년에 The people of Quebec, 퀘벡 사람들은 narrowly, 아주 좁게 defeated, 이겼다. A separatist referendum, 그러니까 분리주의 국민투표를 이겼다. 그러니까 우리 퀘벡주를 국가로 분리하자라는 국민투표를 했는데 이제 이 민족주의자, 이 분리주의자들은 졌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it's still possible that, that 이하는 여전히 가능하다. Nationalist sentiments in Quebec, 퀘벡에서의 그런 민족주의적 감정은 may result in, 뭐뭐란 결과를 낳다, 이 표현이 되겠죠. The formation of a new nation, 새로운 국가의 형성이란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 On the North American continent, 북미 대륙에서, 이 뜻이 되겠습니다. 민족주의는 그런 거고요. 내셔널리즘이라고 그러고요. 우리가 이제 좀 조심해서 사용하는 해야 되는 단어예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한민족으로 이루어진 국가다 보니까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세계적으로는 약간 좀 나쁘게 생각되는 거고요. 국수주의란 단어도 있어요. 요거랑 좀 다른 의미인데 chauvinism 그러면 자기 나라가 최고고 자기 나라를 위해서는 뭐 다른 나라를 배격해도 괜찮다라는 걸 국수주의라고 그래요. 그러다가 chauvinism이란 단어도 있습니다. 그래 참고로 한번 봐두시고요. 자, 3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의 내용은요, 무언가를 갖다 우리가 추구를 해라. 그리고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추구를 해라. 그리고 없어지게 되면 과감하게 전환을 시도해라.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I've always told my daughter. 나는 내 딸에게 항상 이야기했다. She should pursue things. Pursue, 추구하다 이 뜻이 되겠죠. 그녀는 어떤 것을 추구해야 된다고. Until they don't make sense. 그것이 더 이상 타당하지 않을 때까지. 한 가지를 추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It was a concept. 그것은 개념이었고 I used professionally. 내가 직업적으로 사용했던 which resulted in 뭐뭐란 결과를 낳았던 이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명사를 쓰고 있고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요, 목적격 혹은 소유격으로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me로 나와 있는데 my를 써도 괜찮겠어요. My being 혹은 me being very innovative. 내가 아주 혁신적이 되었고 forward thinking, 선견지명을 갖게 되는 결과를 낳았던 in my business, 내 사업에서.
It's also a concept that, 그것은 또한 that 이하의 개념이다. Encourage 목적어 to를 쓰고 있습니다. 목적어 to에 하도록 격려하다 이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to be more open-minded, 내가 좀 open-mind 되고 open-hearted, 마음을 여는 to new situations and experience, 새로운 상황과 경험에, 즉 나를 마음을 열게 만든 그러한 개념이기도 하다. 왜 그러냐면은 뭔가를 하다가 뭔가 안 되면 이제 그것이 다 유효한 게 끝나면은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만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도 살짝 중요합니다. 추론으로 나올 수가 있겠어요. However, 그러나 at some point, 어떤 시점에서, 자, 빼고밖에 나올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The thing you are pursuing, 당신이 추구하고 있는 그것이 may make sense. 그러니까 no longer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 이 뜻이 되겠죠. Not any longer랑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타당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다. 그리고 you need to learn to. 그러면 너는 배워야 된다. Jump off the dead horse. 그러니까 죽은 말에서 점프해서 내릴 준비를 해야 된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 일을 그만해야 될 때가 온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Stop banging your head against the wall. 벽에 머리를 쳐박는 일을 멈춰라. 이 뜻이 되겠죠. 안 되니까 답답하니까 머리를 쳐박겠죠. Stop ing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let it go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집착을 버려라. 그것이 없어지도록 그냥 놔두어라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외우시고요. Sometimes, 때때로 it's very difficult to do. 그 일은 하기 아주 힘들다. Especially, 특히 when you are emotionally invested. 당신의 감정적으로 몰입되어 있다면 의 뜻이 되겠죠. Engaged 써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in the long run 숙어죠. 결국 you do realize that that horse will never take you to your destination. 당신은 깨닫게 된다. 그 죽은 말은 will never take you to, take to 데려가다 이 뜻이 되겠고요. 결코 너를 너의 목적지로 데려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안 되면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해라. 이게 주제가 되겠어요. 자, 우리가 음식점이나 아니면 뭐 신발 가게 같은 거를 보면은 아니면 카페 거리처럼요. 같은 업종을 가진 가게들이 한 곳에 모여 있죠. 그걸 갖다 localization economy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물건이나 아니면 상호 보완적인 물건을 파는 가게들은 한 곳에 모인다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Localization economy. 자, 그리고 집적 경제라고 얘기하네요. 그 어떤 집적 경제는 can be traced to. 자, 어디로 거슬러 올라간다. The desire of individuals, 개인들의 욕구, to compare products, 제품을 비교하고자 하는 욕구. 한 군데 가서 여러 개를 비교하고 싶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주제문이니까 암기하세요.
Individuals may prefer to, 개인들은 쇼핑하기를 선호할 수도 있다. 신발을 in a regional, regional 스펠링 잘 외우세요. 지역의, local의 뜻입니다. 지역 쇼핑몰에서. 왜냐하면 they can compare the merchandise, 그들은 그 상품을 비교할 수 있기 때문이다. In four or five different stores, 네 개나 혹은 다섯 개의 가게에서. In fewer trips, 방문을 좀 적게 하고서도. Firms selling 분사가 되겠고요. Similar products, similar입니다. 그래서 같은 제품 혹은 비슷한 제품을 사는 가게들은 may repel one another, repel 격퇴하다 이 뜻이 되겠죠. 쫓아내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서로를 밀어낼 수도 있다. 어떤 상황에서는. 그러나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있죠. When consumers have a demand for display variety, 사람들이 수요가 있다면, 즉 보고자 하는 그 디스플레이의 다양성에 관한 수요가 있다면 similar competing establishments, 비슷한 또 비슷한입니다. Competing 경쟁하는 ing 쓰고 있고요. establishments는 기업이나 가게 등등을 establishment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그런 가게들은 may locate together, 한데 모일 수도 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locate 대신에 뭐 군집의 의미로 herd란 단어도 있죠. herd together, 한데 모인다라는 의미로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locate together랑 동의어는 밑에 cluster예요. 파란색으로 표시해 놨습니다. An additional shoe store in a regional shopping mall. 지역 쇼핑몰에서 추가적인 신발 가게는 may actually benefit all. 모두에게 이익을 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All the stores by making the a more desirable place. 그 쇼핑몰을 더 사람들이 바라는 장소로 만들기 위해서. To shop for shoes. 신발을 쇼핑하기 위한. 그 추가적인 가게는, 자, 잘 봐두세요. May lower the percentage of mall shoe shoppers. 몰에서 신발 쇼핑하는 사람들의 퍼센테이지를 낮출 수도 있을 것이다. Who make purchases at each existing store. 각각의 현존하는 그 가게에서 구매를 하는. 즉 가게 하나하나의 단위로 보면은 신발 사러 온 사람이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나 total sales, 전체 판매액은 may increase, 증가할 것이다. Due to 뭐뭐 때문에 the greater number of shoppers, 쇼핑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오기 때문에 이 뜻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 10명 오던 그런 쇼핑몰에 한데 모여 있으면은 50명이 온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훨씬 더 높은 매출을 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매출은 뭐 turnover라는 단어가 있죠. Retail establishments, 그런 소매점은 selling, 자, 파는 분사가 되겠고요. Complementary, 요거 e인 거 조심해야 돼요.
Complementary products 그러면 공짜 제품이 되는 거예요. Complementary 그러면 상호 보완적인 제품을 파는 가게들은 may also tend to cluster, 한데 모이는 경향이 있다. For instance, 자, 이 문장 빼고밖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완제에 관한 얘기가 되겠어요. Theaters and restaurants, 자, 극장하고 레스토랑은 often locate together, 종종 같이 모인다. Reflecting the fact that, that 이하의 사실을 반영하고 분사구문 쓰고 있습니다. People like to eat out, 사람들은 외식하고 싶어한다. Before or after seeing a show, 쇼를 보기 전 혹은 본 다음에 의 의미가 되겠습니다.